2024년 자전거 교통사고는 전년 대비 사고 건수가 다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20세 이하 사고 비율이 크게 늘었고 전체 사고 건수는 전년 대비 약 1.5배 증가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언론에서도 지속적으로 보도되며 자전거 안전에 대한 관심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함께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제21조에 의하여 학교와 지자체가 자전거 안전교육을 실시해야 한다는 의무를 명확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레저교육 사회적 협동조합은 이러한 사회적 요구에 맞춰 의령군청과 함께 아이들을 위한 자전거 안전교육을 꾸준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분기별 강사 세미나를 통해 강사들의 전문성을 지속적으로 강화하며 교육 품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모든 강사가 전문 자격증을 갖추고 있고 아이들 수준에 맞춰 안전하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가볍고 조작이 쉬운 로얄베이비 자전거를 사용하여 처음 배우는 아이들도 안정감 있게 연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원래는 자전거를 못 탔는데 여기 와서 타니까 재밌고 잘 타게 되었어요.
아직 수신호는 잘 못하지만은 그래도 자전거가 뭔가 좀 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뿌듯해요.
교육과정은 이론, 준비운동, 밸런스 훈련, 실습 주행, 평가 및 어린이 자전거 면허증 수여까지 단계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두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안전하게 진행됩니다. 우리는 자전거를 잘 타는 것보다 안전하게 타는 법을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위험 상황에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돕는 것이 교육의 핵심입니다.
의령초등학교 주변에는 그 인도가 많이 없고 차도에서 아이들이 자전거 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체험을 하면서 아이들이 직접 자전거 교육을 체험해보고 아이들이 자전거를 너무 타는 걸 좋아하는데 안전하게 타는 것이 늘 걱정이 되었었거든요. 이런 체험 기회가 주어져서 너무나 좋습니다.
여건상 학교에서는 자전거 실습 교육이 어려웠는데 이번 지원으로 자전거 실습 교육을 하게 되어 아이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스포츠 레저교육 사회적 협동조합은 의령군청의 지원 속에 지역 아이들이 안전하게 자전거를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으며 안전한 자전거 문화가 지역 전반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수신호도 배우고 필요한 거 여러 가지 배워서 좋았어요.
제가 평소에 자전거를 좋아해서 자전거 타는 점이 좋았어요. 수신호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 정지, 출발한다는 신호를 알았어요.
헬멧이 이렇게 중요한지 몰랐어요. 앞으로 헬멧을 잘 쓰고 다닐 거예요.
저도 이번 자전거 실습 교육을 통해서 많이 배우게 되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는 방법을 실습하고 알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마음이 놓입니다. 매년 이런 기회가 있다면 6년 동안 계속 배웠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또한 자전거 교육을 넘어 세대와 지역을 잇는 체육복지 향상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 학부모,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건강한 체육 문화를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전이 습관이 되는 교육, 체육과 함께 성장하는 공익 스포츠 교육, 스포츠 레저 교육 사회적 협동조합이 함께하겠습니다.